여기는 회사원A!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경락 마사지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몇 번 받아봤습니다. 제가 받았던 따기 마사지도 일종의 경락 마사지라고 볼 수가 있죠. 이 경락이라는 용어가 원래 한약 용어래요. 기가 흐르는 곳을, 순환이 안 되고 있는 곳을 몸을 더 좋게 한다, 뭐 여튼 그런 거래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 경락이라는 단어가 경락 마사지 이렇게 더 많이 쓰이고 있죠. 그래서 막 요새 유튜브에서 광고도 많이 하는데, 과연 경락 마사지 샵, 얼굴을 작아지게 해준다는 마사지 샵에 가면은 얼굴이 작아질까? 특히 저는 얼굴 비대칭이 되게 심한데 그 비대칭이 다 맞춰질까? 촬영이 가능한 샵을 찾다가 오늘 제가 가본 샵을 가게 됐는데요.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경락 마사지를 받으면 정말로 얼굴이 작아지고 비대칭이 맞춰질까? 보시죠. 제가 갔던 곳은 체인점이었어요. 골근 위뷰티라는 곳이었고요. 먼저 상담을 진행을 했는데요. 저는 광대, 옆광대랑 그리고 얼굴이 이렇게 비대칭인 거.
음, 네. 네네.
제가 이쪽 어금니가 어마어마한 충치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쪽으로만 씹어버릇하니까 이쪽 얼굴이 이렇게 성장해서 늘어나고 이쪽은 상대적으로 덜 성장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휘게 되었다고 어디서 그랬냐면 치과에서 치아 교정 엑스레이 찍을 때 치과 선생님이 그러셨습니다. 눈도 이쪽이 더 올라가 있고 광대뼈 때문에 여기가 쑥 들어가 보이는 거가 많이 고민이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는 샵 디렉터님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디렉터님이 상담을 하면서 네.
이제 얼굴 디자인 도와드릴게요. 음, 이마.
이마가 이게 줄어드나요?
어, 저희는 이마가 줄어들어요.
전 이마가 넓은 걸 뭐 경락을 통해서 이렇게 좁힐 수 있다는 생각을 못 해봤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혹해가지고.
광대 관리랑 광대 휘신 거는 균형 관리 따로 있으세요?
그런데 여기는 각 메뉴 메뉴가 부위 고민별로 돼 있었습니다.
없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휜 얼굴 비대칭 관리랑 옆광대 관리, 그리고 이마, 이 길이 줄이는 관리까지 세 가지 메뉴를 한 번에 합쳐서 저의 이제 코스를 만든, 이게 각각의 가격이 상당했습니다.
광대 관리는 이십팔만 육천 원, 얼굴 균형 관리 같은 경우에는 십팔만 이천, 그러면은 육십사만 칠천. 일 회만으로도 관리가 제대로 보여드리고요.
이미 겔랑도 갔다 온 몸, 이미 러쉬도 갔다 온 몸 결제를 했습니다.
이제 고객님이 원하시면은 전후 사진 바로 비교해서 사이즈 변화랑 얼굴 광대 들어간 거, 이마 짧아지신 거.
음. 네. 아, 그럼 시간은 어느 정도 되나요?
한 시간 조금 넘게? 근데 사실 저희가 일 회 관리는 따로 진행을 하지는 않아요.
네.
좀 특별하게 진행 도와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왜 경락샵에서 많이 하는 게 석고틀을 떠서 맨 처음 석고틀에 한 몇 회 관리 받고 나서 석고틀이 쏙 들어간다, 요렇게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사진을 찍는데 여기만의 그 얼굴 계측하는 그런 기법이 있대요. 그래서 마치 엑스레이 찍듯이, 그래서 관리 전후를 이렇게 비교해 준다고 해요.
네, 되셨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까지 제가 다녔던 경락샵은 경락 관리를 받을 땐 몸 관리부터 받고 얼굴은 원장님이 만져주시거든요. 베드가 착착착착 돼 있는 큰 룸에 모두가 여탕처럼 훌러덩 먹고 <laughs> 이러고 있는, 왜 경락샵들이 그런 여탕 같은 분위기일까를 생각을 해봤는데, 몸은 직원들이 다 이렇게 주물주물 막 퍽퍽퍽 덕덕덕 해가지고 풀어놓고 얼굴 관리만은 하이라이트 부분에 원장님이 착 등장을 해가지고 척척척 턱턱턱 하는 그런 관리였어요. 원장님이 고객들을 다 이렇게 지켜봐야 하기 때문에 여탕 같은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는 아예 therapist 분이랑 일 대일 룸이었어요. 여기까지 오는 가운을 입고 베드가 아니라 요에 누워서 진행을 합니다. 저를 담당해주신 관리사분이 남자분이었습니다. 청담샵에서 얼굴을 진짜 잘하시는 분인데 특별히 이날에 휴가인데도 촬영을 위해서 이 점으로 와주셨어요. 감사하게도. 그래서 이분한테 관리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관리 받기 전 원래 내 얼굴을 확인하고 거울로.
그럼 혹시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저희는 관리 중간중간에 발로 관리를 도와드리는 동작이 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너무 놀라시지 마세요.
네. 그렇습니다. 이 샵은 발을 이렇게 이렇게 해야 하기 때문에 요에 누워서 진행을 합니다. 물론 발은 관리 전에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오셨겠죠? 다른 경락샵들에서 다들 그렇듯이 이렇게 목덜미에 막혀있는 부분부터 뚫어주시는 걸로 시작을 합니다.
저희가 세상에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이런 관리를 남자분한테 받아보는 게 처음이었어요.
길게 들이마셔주시고
뭐 타이 마사지, 스포츠 마사지, 옷 입고 하는 거는 남자분한테 받아본 적이 있어도
부터는 잠깐 발로 관리 도와드릴 텐데 너무 아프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이 발로 관리를 하는 게 굉장히 손보다 압이 깊이 들어가는데 아프진 않아요.
몸에 힘 한번 쭉 빼주시고
그리고 너무나 당연하지만 뭐 냄새나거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분들은 프로시니까.
이제 양쪽에 균형 있게 예뻐지는 대칭 관리 도와드리는데 어깨가 불편하시다는 거는 얼굴 대칭에도 안 좋은 영향이 많이 끼쳐요.
어, 그때 이게 보기엔 되게 이상하게 보일지 몰라도 진짜 시원했어요. 진짜. 진심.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자세 많이 신경 써주시면은 얼굴 많이 더 예뻐지실 거예요.
너무나 대박.
아까 오른편이 <clears throat> 얼굴이 길어 보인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말씀드렸었던 게 오른편의 광대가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네.
또 반대로 턱선 같은 경우에는 턱 중심이 왼쪽으로 좀 많이 돌아가 계세요.
네.
그러니까 턱은 왼쪽으로 돌아간 데다가 광대는 오른쪽이 높다 보니까 그 사이가 더 길어져서 턱하고 광대 사이가 길어져서 더 길어 보이시는 게 있거든요.
네.
지금 도와드리는 동작 같은 경우에는 오른편의 광대의 높이가 낮아지는 동작이에요. 좀 이렇게 손이 아니라 발로 관리를 도와드리게 되는 이유는 손으로 관리를 도와드렸을 때보다 더 깊이 있게 관리를 도와드리기 때문에 더 큰 변화를 드릴 수가 있어서 발로 관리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음.
그리고 요 동작이
지금 도와드리는 부위 같은 경우에는 후두부위라고 해서, 왜냐면 얼굴이 이제 비대칭이 있다, 그러니까 휘어졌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거는 중심이 제대로 잡혀있지 않기 때문인 거거든요. 그래서 딱 중심이 되어주고 있는 저평골이라는 부위를 관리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전 왜 이렇게 얼굴을 만져주면 잠이 솔솔 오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이 화면은 꿀잠을 자고 있는 저입니다. 근데 아프지 않으니까 꿀잠을 잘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저번 스파 영상 댓글에서도 현직 therapist인데 얼굴 주변 림프 마사지를 하면은 고객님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 꿀잠을 주무신다 뭐 이런 댓글이 있었거든요. 저도 그래서 꿀잠을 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반쪽 관리를 다 하고 나서 거울로 다시 한번 반반 차이를 중간 점검을 해주십니다.
턱 사이가 넓어지시다 보니까 이 얼굴에 굴곡이 있으셨기 때문이에요. 길이 관리하고 광대 관리 통해서 광대가 매끈해지시고 이쪽은 전체적으로 모아진 느낌. 그러니까 왼편 마저 관리 도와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그리고 나머지 반쪽 관리도 진행을 했습니다. 관리를 다 마치고 나서 얼굴이 변한 거를 거울로 마지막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십니다.
양쪽에 이제 광대 위치도 음, 균형이 맞아지면서 얼굴이 전체적으로 작아지시고 이렇게 관리를 모두 도와드렸어요.
그리고 관리가 다 끝나고 나서 애프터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 샵은 특이한 게 왜 경락샵 갔다 와도 그때뿐이다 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면 관리 받으신 거 유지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데, 왼손으로 귀를 여기 광대뼈하고 귀 사이에 작은 틈이 있으신 게 느껴지세요?
여기서는 집에서 어떻게 하면 더 오래 유지를 할 수 있는지 마사지 방법을 알려주시더라고요. 네.
네, 요 빈틈을 위에부터 아래까지 귓볼 라인까지 내려주시는 거예요. 이 동작은 대칭하고 광대 라인에 도움을 주는 동작이고, 쭉 가시다 보면 어깨에서 끝이 나실 거예요.
네. 네.
음, 느껴지세요?
네.
네, 이용하셔서 귀 뒷부분에서 방금 느끼셨던 라인에 따라서 쭉 쇄골 앞쪽까지 가운데를 턱 중심에 걸어주시고 이 양쪽 구멍을 귀에다 걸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홈케어를 할 수 있는 팩을 관리를 받은 고객들한테 이렇게 다 주신다고 해요.
팩 챙겨드릴게요.
네.
이게 광대 오늘 받으신 거, 그리고 길이에는 투턱 한 번 좀 처진 볼살이랑 턱 라인 잡아주는 팩이랑, 그리고 이건 전체적인 brightening 팩.
네. 네. 음, 그러면 이거는 저 말고 일반 고객들도 이렇게 받는 건가요?
네. 네, 다 받으시는 거세요.
아,
저희는 케어하시면서 관리 끝나고 팩으로 해 도와드리고, 아니시면 고객님들께서 홈 케어로 사가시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얼굴 측정하는 기기가 있다고 했잖아요.
여기가 처져 있는 얼굴이 광대가 모아지시면서 사이즈 백오십사 점 사에서 백오십일 점 오 해주셨고, 길이도 보시면 여기가 좀 더 넓으셨어요, 길이가.
그 기기로 찍었던 비포 애프터를 비교를 해주시는데 얼굴 크기가 여기 옆 광대가 백오십사에서 백오십일 밀리미터로 그리고 길이가 이백십팔에서 이백십삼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더 좁아졌어요. 여기 어, 넓 커져 있던 게 모아지시면서 여기가 안으로 모아지신 거 보이세요?
네.
음, 그리고 균형 관리 같은 경우에도 여기가 더 많이 내려가 있죠.
네.
더 올라갔어요. 그리고 턱 길이.
어, 이백십팔 점 구에서 이백십사 점 일로 턱의 길이도 줄어드세요.
아, 어. 근데 저는 이것보다 그냥 제 얼굴 느낌이 조금 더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더 가, 어, 그죠, 그죠, 그죠. 어. 좀 꾸준히 받으시면 여기서 더 줄어요. 더 줄고 더 반듯해지시고 더 예뻐지세요.
사실 이 사진이나 뭐 사이즈 잰 것보다 더 큰 느낌은 제 얼굴이 항상 있어야 할 곳에 애들이 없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여러분 누구나 눈 감고 코를 팔 수가 있잖아요. <laughs> 이렇게 눈 감고 코를 팔려고 이렇게 이렇게 갔는데 어 항상 있던 곳에 얘가 없어, 이런 느낌이었어요. 눈 감고 눈 비비려고 이렇게 이렇게 갔는데 어 항상 있던 곳에 얘가 없어, 약간 이런 느낌? 되게 표현하기가 어려운데 뭔가 내가 눈을 깜빡이고 있는데 항상 내가 깜빡이던 곳이 아니라 뭔가 다른 곳에 있는 애를 움직이고 있는 그런 느낌? 콧김이 나오는데 항상 나오던 그 자리가 아니라 다른 어딘가에서 콧김이 나오고 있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이 사진 뭐 이런 것보다 제 얼굴이 느끼는 느낌이 제일 많이 달라졌던 것 같아요. 여기에 갔다 온 지 팔 일이 지났는데요. 눈이랑 눈썹 높이를 맞춰주시고 코가 휘었던 거를 맞춰주신 게 아직까지 좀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도 코가 휘긴 했는데 여기 포함 네 군데 정도 얼굴을 작게 해줍니다 라는 샵에 갔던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저는 아, 이 샵에 이번에 혹해가지고 왔습니다. 이 샵의 장점 첫 번째, 아프지가 않다. 그 전에 제가 받았던 경락관리, 특히 얼굴 관리는 너무너무 아팠어요. 그리고 심지어 어떤 샵에서는 제가 교정기를 끼고 있을 때였는데 어금니를 꽉 무세요 하고선 여기를 꽉 누르는 그런 동작이 있거든요. 그거를 하다가 어금니에 있는 교정기가 잇몸에 박혀가지고 막 며칠 피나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치과에서 경락 가지 말라고 했었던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아프게 하지 않으니까 경락샵 갔다 오면 다음날 아침에 좀 붓거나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런 게 없었습니다. 아프지 않게 before after가 확실하게 이렇게 관리를 해주는 이 샵이 저는 굉장히 괜찮았고, 그리고 모두가 여탕처럼 이런 데가 아니고 개인실로 돼 있는 프라이빗함이 저는 좋았던 것 같고요. 다만 단점은 하, 부분 유료화를 너무 많이 해놔서 매번 육십만 원씩 깨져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육십사만 칠천.
하, 그거는 진짜 너무 부담이 된다. 오늘 영상은 딱히 협찬이 아니라 촬영이 가능한 경락샵을 찾다 보니까 이 샵을 찾게 된 거고, 촬영을 한다고 하니까 그 샵 측에서 호의로서 촬영팀에게 이제 촬영하기 쾌적한 환경을 제공해 주셨으나 마지막에 결제도 제대로 하고 왔고요. 딱히 협찬 영상, 광고 영상이 아닌 점 참고해 주세요. 저는 정말 이 샵 다니고 싶습니다. 돈만 되면. 오늘의 관련 영상은 지난번 러쉬스파 갔다 온 영상입니다. 러쉬스파에서 어떤 힐링, 어떤 호강을 누리고 왔는지 화면 오른쪽 상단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우리는 다음번에 더 신기한 샵에서 관리를 받는 영상으로 만나요. 빠잉!